처음으로 안수하고 세운 집사 일곱 명 중에 첫 번째죠. 스데반 집사가 길게 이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설교를 거침없이 합니다. 거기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를 아브라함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다윗까지 이어가는데 이렇게 잘할 수가 없어요. 랍비 학교를 나온 것도 아니고 그때 당시 성경이 완성된 것도 아니었고 어떻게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역사를 요약하고 통일성 있게 말씀을 잘 전하는가? 그것은 역시 성령의 역사였다. 그래서 성령께서 음, 스데반에게 지혜를 충만하게 주셨고 또 성령으로 그를 감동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하시면요, 초인간적인 그런 지혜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일반적인 생활에서도 역시 성령의 인도하심과 감동하심 그리고 감화하심이 지혜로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 오늘 세 번째 마지막 부분 설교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지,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무지했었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끝부분에 가서는 유대인들이 또 얼마나 무지한가에 대해서 지금 초점을 그들에게 맞추고 있죠. 삼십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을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모세라. 시내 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및 우리 조상들과 함께 함이 교회에 있었고 그 생명의 도를 받아 우리에게 광야교회에 있었고 그 생명의 도를 받아 우리에게 주신 자가 이 사람들이라. 지금 이제 모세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상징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삶의 기준이 되는 그 규례를 모세를 통해서 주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거기 보면 삼십구 절에 보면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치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갔다 그랬습니다. 거기 우리란 말에 우리 줄을 그읍시다. 근데 지금 스데반이 설교를 하고 있는 장소가 어디냐면 산헤드린 공회 앞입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유대교 지도자들이 다 모인 곳이잖아요.
지금 처음에 이 절에서 스데반이 설교를 하면서 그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너희라고 말하지 않고 뭐라고 그랬어요? 부형, 브라더, 형제들이요. 그게 예의를 갖춘 거거든요. 지금 여기 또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자 할 때에 삼십구 절에 보면 우리란 말을 써요. 그리고 물론 나중에 가서는 너희라고 썼는데 스데반이 굉장히 지혜로웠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의를 갖췄다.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예의를 갖추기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치 아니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그리고 사십일 절에 보면 송아지를 만들어 섬겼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무지함을 지적하는 거죠. 하나님이 모세와 같은 지도자를 세우셨고 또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그들에게 주셨지만 그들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을 그들은 거부했다는 거죠. 거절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스데반이 지적하고자 하는 것은 이 유대교 지도자들 어떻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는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들의 조상들의 예를 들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모세를 세우셨고 그들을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지만 그들을 그걸 다 거부하고 뭘 만들었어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을 주셨고 그들에게 지도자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다 거부했다. 현실적으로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또 다른 것을 향해서 갔다. 그것이 바로 애굽이고 아론과 함께 만들었던 금송아지 우상이었다 하는 거죠. 그, 그런 말씀들을 우리가 또 우리에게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사실 우리가 자꾸 새로운 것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새로운 은혜를 우리가 기도해서 그렇지 구해서 그렇지 사실은 우리의 삶의 현장을 보면 하나님이 이미 주신 은혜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미 우리에게 주어 놓으신, 우리 속에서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는 그거를 발견을 못하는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지도자 모세를 세우셨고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는데 그것은 거저, 거절하고 거부하고 아론과 함께 우상을 만들고 애굽으로 도움을 구하라고 하고 그런 것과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새로운 것을 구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이 얼마나 많은가를 우리는 발견하고 그것을 누릴 필요가 있는 것이다. 아멘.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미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발견하고 누려야 된다. 계속 새로운 것만이 좋은 건 아닙니다. 이미 있는, 이미 우리에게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를 우리는 발견해야 된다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다가 그때에 사십일 절, 그때 저희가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절하고, 그때 하나님이 사십이 절 보세요. 사십이 절. 거기 우리말 성경에는 없지만 그러나가 들어갑니다. 접속사 그러나가 들어가요. 그러나 하나님이 돌이키사 저희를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 집에서 사십 년을 광야에서 너희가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음. 이미 하나님이 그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은혜를 주셨지만 그들은 그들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은혜의 중요성을 모르고 계속해서 다른 신을 섬겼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죠. 사십삼 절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에 옮기리라 함과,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그들을 나중에 바벨론으로 파셨다 하는 것도 말씀하고요. 사십사 절에 보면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 거기 줄겁시다. 이게 성막입니다. 성막. 하나님이 그들에게 율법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엉뚱한 데 가서 우상 만들고 애굽으로 도움 구하러 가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모세를 통해서 성막 제도를 주셨고 또 성막을 만드셨어요. 성막. 쭉 내려갑니다. 사십오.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저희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돌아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거기 성막은 다윗 때까지였고, 그 다음에 칠 절, 사십육 절 보고 먼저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케 하여 하리라 함구하였으니, 그때 사십칠 절에 보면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 이 솔로몬 그를 위하여 집, 이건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사십사 절의 증거의 장막은 성막, 사십칠 절에 있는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다. 그는 하나님이죠. 그 집은 성전입니다. 성전. 그러면 지금 왜 스데반이 그 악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아주 사악한 유대인들에게 왜 성막과 성전에 대해서 왜 동시에 말씀을 하고 있는가? 모세와 율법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거부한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거부했다는 것을 지금 함께 적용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성막과 성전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신 은혜와 이를 거부한 유대인들을 지금 함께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은 뭐냐? 하나님이 임재죠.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하셨다고 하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이시기 위한 것이었고, 성전은 뭐냐? 성전도 마찬가지. 성전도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재하신다고 하는 가시적인 증거로 주신 거였다는 거죠. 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주신 목적이 뭐냐? 그리고 성전을 주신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임재를 그들에게 가시적으로 보이시기 위한 것과 함께 사실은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예배를 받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예배. 근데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를 지나올 때뿐만 아니라 가나안에 들어가서 결국은 이들이 하나님을 떠나잖아요. 그와 같은 모습과 같이 유대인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많은 민족들 가운데 먼저 부르셔서 선민으로 그들에게 특권을 주셨는데 이들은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거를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죠. 거기 다시 보세요. 쭉 내려가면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말하죠. 오십일 절입니다. 시작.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가 항상 성령을 거스려 너희 조상같이 너희도 하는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랬던 것처럼 모세와 율법을 거부했던 것처럼 성전과 성막을 통해서 예배받기를 원하셨지만 그거를 거부했던 것처럼 너희도 지금 성령을 거부하고 있다. 성령을 거스리고 있다라고 지금 마지막 결론을 내립니다. 이 말을 하려고 지금까지 스데반은 길게 설교를 했던 겁니다. 성령을 거스렸다는 게 뭐죠? 유대인들이 성령을 거스렸다는 게 뭐죠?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셨던 메시아를 그들의 혈통을 통해서 주셨다는 거예요. 메시아를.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통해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기를 원하셨지만 그거를 거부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들의 혈통을 통해서 메시아를 주셨지만 그들은 메시아를 알아보지도 못했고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고 그게 성령을 거스렸다는 거예요. 응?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리석음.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은요, 종교에 빠진 거예요. 종교. 종교에 빠지다 보니까요, 이들은 하나님의 원래 의도했던 하나님의 본질적 의도에서 벗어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이 본질이 무엇이고 비본질이 무엇인가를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잘못하면 오늘 우리도 종교의 형식이나 종교의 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인 것을 자랑했어요. 그를 긍지를 가졌어요. 그러면 뭐래요? 메시아가 약속대로 오셨지만 메시아를 거부하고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 죽는 일에, 못 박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들이 유대인들 아닙니까? 복음을 거부했던 사람들이 유대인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종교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 예. 오늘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영성을 누가 관리해 주지 않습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새벽 예배도 하고 기도원도 가고 하는 거는 깨어있는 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약간 도움을 드릴 뿐이지 이 자체가 여러분의 영성을 유지해 드리는 건 아니에요. 우리 개인의 영성은 우리 개인이 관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매일매일 우리 영성을 우리 스스로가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이다. 그들을 향해서 여러분은 목이 곧고 마음의 할례를, 음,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가 항상 성령을 거스려 너희 조상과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는구나. 그래.
그 다음에 오십삼 절 너희가 천사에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 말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특권을 주셨다는 거예요. 특권. 음, 모세를 주셨고 율법을 주셨고 성전과 성막을 주셨고 그리고 많은 백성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들을 먼저 선택해서 그들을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러나 그들은 결국 복음을 거부했고 예수님을 거부했고 그랬다는 거죠. 그 어리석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특권 우리가 잘 발견하고 그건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우리가 발견하고 누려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자꾸 뭐 새로운 거를 자꾸 달라고, 어떤 분들은 새로운 거를 자꾸 구하고 그러는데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흘러 넘치고 있어요. 음, 그거를 발견하고 누리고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죠. 잘못하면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그 특권들을 우리는 알지 못하고 계속해서 성령 안에서 또 새로운 것을 찾다가 오히려 거부할 수도 있게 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설교를 하고 나니까요, 이 사람들이 이제 내일 본문인데요, 오십사 절에 보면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어요. 네, 마음에 찔렸어요. 그리고 저를 향하여 이를 갈았어요. 네, 우리가 이 장에 보면 마음에 찔렸다는 그 표현이 한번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또 한번 두 번째 나와요. 이건 내일 또 다시 말씀드릴 텐데, 어, 성령이 우리의 양심을 향해서 이렇게 찌를 때 여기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요. 하나는 부정적 반응, 하나는 긍정적 반응. 사도행전 이 장에 있는 사람들은 그때에 에, 베드로를 통해서 주신 그 설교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림을 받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그 가족이 다 구원받았어요. 근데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마음의 찔림을 받기는 받았으나 부정적 반응을 보여가지고 이를 갈다가 결국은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다. 이 부분은 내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지함과 유대교인들의 무지함을 함께 연결해서 스데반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를 세우셨고 율법을 주셨고 성막을 주셨고 성전을 주셨지만 이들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모르고 계속해서 거부하고 또 거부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만들어 숭배했고 하나님이 아닌 애굽으로 가서 도움을 요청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진노를 광야에서도 받고 바벨론에서도 받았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유대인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으로서 그들 가운데 메시아가 오게 하셨지만 성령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거스리고 결국은 메시아를 거부하고 복음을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못 박은 죄를 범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매일 새로운 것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주신 많은 은혜들을 발견하고 흘려보내고 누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성도들이 공휴일을 이용해서 성산에 오릅니다. 오르는 과정을, 오고 가는 과정 시작부터 시작해서 오는 시간, 그리고 성전에서 또 세우신 주의 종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다른 은혜를 받고 새롭게 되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고 가지 못하는 성도들에게도 은혜를 동일하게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